자, 오늘은 조선왕의 계보에 대해서 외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익숙하죠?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 이런 식으로 외웠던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 사실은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 왕들의 업적이 세부적으로 무엇이 있느냐 그 부분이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우선은 여기에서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 방법이 이렇게 여러 왕들의 업적을 외운다거나 방대한 것들을 외울 때는 두음법을 가장 많이 활용을 합니다. 우리 두음법에 대해서는 1탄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제가 다룬 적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그 1탄 영상을 보고 오늘 2탄 두음법 영상을 보시면 훨씬 도움 많이 되실 거고요. 자, 우선은 샘플로 몇 명 왕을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왕은 성종입니다. 우리 두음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앞단어에 동그라미를 치라고 했습니다. 먼저 동그라미 한번 쳐보겠습니다. 성에 동그라미 치고, 경에 동그라미 치고, 사에 동그라미 치고, 김종직의 김에다가 동그라미 쳤습니다. 일단은 왕의 업적들 그 사항을 좀 알아볼 때 성경, 사, 김 앞단어에 동그라미를 쳤는데 두음법에서 다음에 해야 될 활동은 뭐였죠? 우선은 가로로 나열을 하는 거였습니다. 가로로 한번 나열해 볼게요. 성경, 사, 김입니다. 자, 성경, 사, 김 했을 때 일단은 두음법에서 요 순서를 바꾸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바꾸지 않고도 단어가 잘 나올 경우에는 그대로 활용해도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어가 명확하게 하나 보이는데 뭐가 보이죠? 성경이 보입니다. 성경책. 그러니까 성경, 요거는 단어가 되죠. 자, 그런데 우리 요 안에서 단어를 조금만 순서를 바꾸면은 여러분이 잘 아는 우리 김 중에 성경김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김 이렇게 하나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사. 우리나라 말은 참 좋은 게 그냥 단어 하나로 배, 뭐 사 이렇게 끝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란 얘기죠. 그래서 성경김 사라고 누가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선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외워볼 텐데 똑같습니다. 두음법은 동그라미를 칩니다. 자, 선조가 했던 활동들은 사림집권, 임진왜란, 정유재란에 앞단어에 동그라미를 쳐봅니다. 자, 동그라미 쳤습니다. 자, 일단 가로로 나열한다고 했습니다. 가로로 한번 나열해 볼게요. 선사, 임정이 되겠습니다. 자, 선사, 임정 순서대로 했을 때 단어가 나오나요? 하나 나왔죠?
선사시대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임정 단어가 안 나오고 정임 단어가 안 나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쓰는 스킬 하나를 추가하면 요 단어의 가운데 혹은 끝에다가 어떤 단어를 붙여서 말을 만드는 겁니다. 임정 가운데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말이 될까요? 네, 임꺽정 이런 단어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임꺽정이라는 걸로 하나로 묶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선사시대에 누가 살았다고요? 임꺽정이 살았다. 자, 이런 식으로 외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두음법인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구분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를 외워도 하나하나 의미가 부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외울 수가 있는데, 우리 한번 제대로 외워졌는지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대신에 우리 시험 때 했던 것처럼 시험지 받으면 막 앞단어 쫙 써놓고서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외웠던 경험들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선사시대 임꺽정이라고 외웠으면은 선 나오면은 아, 선조라는 거는 알 것이고, 사는 사림집권, 임은 임진왜란, 정은 정유재란, 여기까지 이 단어가 나오는 거는 당연히 여러 번 숙지하고 읽어서 본인이 그거는 숙지를 해야 됩니다. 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겸 해서 여러분. 자, 우리 성종 오늘 외웠는데요. 자, 성 다음 뭐였죠? 성경 김이었죠. 자, 성경김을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사라고 했습니다. 자, 성은 뭐였죠? 성종이었고 경은 경국대전이었습니다. 김이 누구였죠? 김종직이었습니다. 사는 사림등용이었죠. 자, 이렇게 단어를 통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아까 외웠던 거를 끌어내는 연습, 그것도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 다음 뭐였죠? 자, 선사시대에 누가 살았다고요? 임꺽정이 살았습니다. 자, 선은 뭐였을까요? 선조왕이죠. 자, 사는 뭐였을까요? 사림집권이었습니다. 임은 유명한 임진왜란이었고, 꺽은 내가 만들었구나라는 걸 만든 사람은 알 수 있어요. 꺽이 뭐였지 찾으실 필요 없습니다. 자, 정은 뭐였죠? 정유재란이었습니다.
자, 오늘 한번 또 두음법 2탄으로 이렇게 두음법으로 조선왕의 계보를 외워봤는데 몇 명왕을 더 외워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두음법을 좀 숙지하실 수 있게 계속 시리즈로 제가 연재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학원 일에 좀 바쁘다 보니까 그동안 많이 못 올렸는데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을 많이 받아서 앞으로 시간이 될 때마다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